완두야, 콩콩 마을을 부탁해.
안녕, 나는 콩콩마을의 대장 완두라고 해. 우리 마을 사람들이 우유와 콩을 잘 먹을 수 있도록 마을을 지키는 대장이야.
우린 콩콩마을 사람들이야.
우린 콩콩마을 사람들이야. 매일매일 우유와 콩으로 만든 음식들을 먹을 수 있어서 행복해.
안녕, 나는 영양요정 꼬루.
난 삐꼬라고 해. <laughs>
내 이름은 피피야.
난 비푸라고 해. 숲속에서 우릴 만나면 영양 가득한 음식을 준단다.
콩나무에 콩이 주렁주렁 열리고 강에는 하얀 우유가 졸졸졸 흐르는 콩콩마을이 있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콩으로 고소한 두부를 만들고 콩을 많이 넣어서 영양 가득한 밥도 만들어 먹었어요.
냠냠. 밥에 콩도 넣고 두부랑 같이 먹으니까 정말 맛있다.
우유도 매일 마셔서 키도 쑥쑥 자라고 뼈도 튼튼했어요.
꿀꺽 꿀꺽. <laughs> 매일 우유를 먹으면 나처럼 튼튼해질 수 있어.
그런데 찬바람이 쌩쌩 불던 어느 날, 콩콩마을의 모든 콩나무와 우유강이 꽁꽁 얼어버렸어요. 마을 사람들은 콩으로 만든 음식과 우유를 먹지 못하자 갈수록 몸이 약해지기 시작했어요. 마을 사람들은 병균을 이길 힘이 약해져서 감기에 걸렸어요. 머리카락이 얇아지고 손톱 발톱도 부러졌어요. 그리고 다치면 상처가 잘 낫지 않았어요.
아,
키가 잘 크지 않고 팔다리에 힘도 점점 없어졌어요.
<coughs> 꽁꽁 얼어버린 콩나무와 우유가 흐르는 강이 어서 녹아야 할 텐데.
정말 큰일이야. 이제 어떤 음식을 먹지?
이 모습을 지켜본 콩콩마을의 대장 완두가 말했어요.
여러분, 너무 걱정 마세요. 제가 숲에 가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찾아볼게요.
완두는 숲속을 향해 떠났어요.
음식을 찾아 오랫동안 숲속을 돌아다니던 완두는 숲풀 속에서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것을 발견했어요.
어? 저게 뭐지?
가까이 가보니 요술 냄비에서 연기가 솔솔 나고 있었어요.
냄비잖아. 음식이 들어있으면 좋겠다. 한번 열어볼까?
냄비 뚜껑을 열자 뭉게뭉게 연기와 함께 영양요정들이 나타났어요.
안녕, 우리는 영양이 많은 음식을 주는 요정들이란다.
안녕. 우리는 영양이 많은 음식을 주는 요정들이란다.
우와, 요, 요정이라고? 나는 콩콩마을 대장 완두라고 해.
완두는 요정들의 말에 용기를 내서 물었어요.
혹시 마을 사람들과 나누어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줄 수 있어? 콩나무랑 우유강이 얼어버려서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없어.
콩과 우유가 얼었다고? 그럼 단백질과 칼슘이 들어있는 음식을 줄게. 조금만 기다려줘.
영양요정들은 빠르게 요술 냄비 속으로 들어갔어요. 잠시 후 요술 냄비에서 첫 번째 요정 꾸루가 음식을 가지고 나타났어요.
짜잔! 돼지고기로 요리한 음식이야.
우와, 맛있는 냄새가 나네.
햄이나 소시지보다 신선한 고기로 요리한 음식을 먹으면 더 건강해질 수 있을 거야.
요술 냄비가 또 흔들리고 두 번째 요정 삐꼬가 나타났어요.
닭고기와 달걀로 만든 음식이야. 마을 사람들이 좋아했으면 좋겠다.
응, 분명히 좋아할 거야.
보글보글 요술 냄비 속에서 세 번째 요정 피피가 나타났어요.
난 생선으로 만든 음식을 가져왔어. 그리고 이건 멸치라는 작은 생선인데 칼슘이 많아서 먹으면 뼈가 튼튼해질 거야.
아하, 작은 생선도 몸을 튼튼하게 해줄 수 있구나.
마지막으로 요술 냄비에서 요정 비푸가 나타났어요.
자, 여기 소고기로 만든 음식이야. 배고플 텐데 먼저 먹어볼래?
고마워. 아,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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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정말 맛있다.
우유강도 꽁꽁 얼어버렸다고 했지. 내가 칼슘이 많은 우유도 줄게.
영양요정들은 완두에게 단백질과 칼슘이 많은 음식을 주고 뭉게뭉게 연기와 함께 요술 냄비 속으로 사라졌어요. 완두는 요정들이 준 음식을 가지고 콩콩마을로 돌아왔어요.
커다란 식탁 위에 음식을 놓고 우유도 컵에 가득 따랐어요. 그리고 완두는 마을 사람들을 모두 불렀어요.
여러분, 숲에서 영양 요정들이 단백질과 칼슘이 많은 음식들을 주었어요. 어서 와서 드세요.
마을 사람들은 손을 깨끗하게 씻고 음식을 먹기 시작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단백질이 있는 음식을 먹으니 힘이 솟아나는걸.
우와, 칼슘이 많은 멸치랑 우유도 있네. 음,
마을 사람들이 음식을 먹자 병균을 이길 힘이 생겨서 감기가 나았어요. 머리카락이 다시 찰랑찰랑 두꺼워지고 손톱, 발톱도 단단해졌어요. 그리고 다친 상처도 빨리 나았어요. 키가 쑥쑥 자라고 뼈도 튼튼해졌어요. 음식을 먹고 힘이 생긴 콩콩마을 사람들은 꽁꽁 얼어있던 우유강을 깨고 콩나무 새싹을 심었어요.
영차, 영차.
날씨가 따뜻해지자 새싹들은 무럭무럭 자라서 커다란 콩나무가 되었고 맛있는 콩도 주렁주렁 열렸어요. 콩콩마을 사람들이 건강해지자 영양요정들이 찾아왔어요.
완두야, 안녕.
완두야, 안녕. 잘 지냈니?
잘 지냈니?
응, 너희들이 준 음식으로 콩콩마을 사람들이 다시 건강해질 수 있었어. 정말 고마워. 앞으로 단백질과 칼슘이 많은 음식을 골고루 먹고 콩콩마을을 더 건강하게 만들 거야.
완두는 신선한 콩과 우유를 주며 감사 인사를 했어요. 영양요정들은 기뻐하며 다시 숲속으로 돌아갔답니다.